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이일 금요일 최고의 날. 내가 하는 모든 일마다 하나님이 기쁘시면 좋겠습니다. 사무엘하 삼 장. 몸 컨디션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 미국 떠나면서 감기가 걸렸고 비행기 안에서 목감기가 좀 심해졌다. 그래도 내년 일월이 되기 전에 나를 꼭 만나야만 한다는 집사님이 있어서 어제 만남 사역을 하러 나갔다. 나 감기 걸린 것이야 이겨내면 되지만 혹시나 내 감기가 옮을까 봐 조심하고 있다. 너무나 하기 싫은 마스크를 일부러 잘 챙기고 흐흐흐. 그래도 다행인 것은 기침을 거의 하지 않아서 다른 사람에게 옮길 확률은 적다고 하겠다. 밥 먹을 때 빼고는 마스크를 잘 하고 있으면 될 것 같다. 어제는 거의 두 시간 만남 사역이었는데 이번에 또 느낀 것은 예수님 잘 믿는 사람들이 자유하지 못한 많은 삶의 영역들이 성경을 올바로 깨닫지 못해서이라는 것이다. 내가 상담할 때는 거의 말을 많이 들어주는 편인데 어제는 설명을 많이 하게 되었다. 덕분에 어제 나를 만나자고 한 분이 나에게 친구 한 사람을 데리고 나왔는데 어제 그 친구의 우울증이 완전히 해결되는 시간이 되었다고 하겠다. 이래서 사람의 만남에는 전혀 우연이 없는 것이라고 나는 믿는다. 만나려고 생각지도 않았던 사람이 친구로 함께 나와서 그 사람의 우울증이 치료를 받게 되었으니 말이다. 그리고 어제 만나기로 약속한 사람은 이전에도 나를 만나서 다른 사람들 도와주라고 헌금을 주신 분이었는데 어제도 주신 헌금이 있어 그 헌금으로 어떤 사람을 그야말로 절망의 나락에서 구해주는 귀한 동아줄의 역할을 해줄 수가 있었다. 모든 것에는 시간이 있는데 어제는 그렇게 만난 만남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저렇게 살펴볼 수 있는 시간들이 되어 주어서 감사, 감사. 새벽 세 시인가 눈을 떴다. 새벽에 메일로 들어오는 멘티들의 묵상이 있어 읽는데 마음에 많은 울림으로 다가오는 어느 부분이 있어 조금 옮겨본다. 아래는 제 멘티의 묵상 일부분입니다. 중간 생략하고 보는 것, 듣는 것, 말하는 것, 우리가 매일을 살아가면서 보통의 사람들이 살면서 쓰게 되는 감각들. 그제 잠시 시내에 나가서 어디에 들어갈 일이 있었는데 들어가자마자 내 귀에 들리는 어떤 소리가 있었다. 육체적으로는 그냥 소리에 불과하지만 그 소리 뒤로 들리는 사탄의 괴성이 들렸다. 소리만 들리겠는가? 그들이 미쳐 날뛰기도 하는데 이십 몇 년 전 밀라노 코스타에 갔을 때 집회 끝나고 기차역에 가는 길에 시내에서 느꼈던 똑같은 소리였다. 그때 거리를 지나다니는 사람들의 귀에는 그저 흘러나오는 음악 소리였겠으나 그 소리가 내 귀에 들어오자마자 온몸이 소름이 돋으면서 느껴지는 사탄의 소리. 내가 영화나 티비 드라마 같은 것 뭐 잘 안 듣거나 안 보는 데는 사실 이유가 있다. 굳이 그 시간을 들여볼 만큼 재미있지도 않고 끊임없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보는 데는 그만큼 이유가 있다. 육체의 눈에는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 소리들이 이 세상에 얼마나 난무한지 그게 보이고 들리기 때문이다. 굳이 티비나 볼 것들 틀지 않는다. 듣지도 않고 하나님과 깊은 만남을 갖기 위해서 영적으로 깊은 교제 가운데 들어가기 위해서는 사실 하나님께 거리낄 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나의 머릿속이 나의 눈이 더럽혀지고 어지러워져 있으면 어렵다는 것을 그 깊은 교제 가운데로 들어가 보면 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 그 자체이기에 우리가 행위로는 온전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시, 그 십자가의 은혜를 그 보혈의 능력으로 구별되어 있어야 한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것, 그런 것들이 해결이 안 되어 있으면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가 없다. 그러니 해결하는 데 너무 힘을 빼다 보면 정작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해야 할 시간에는 지쳐서 일어나기 일수가 된다. 하나님의 마음을 그 음성을 듣기도 전에 자신의 죄된 모습만 회개하다가 그냥 일어나 버리는, 하나님은 우리와 더 깊이 더 풍성한 교제를 원하시는데 늘 하나님 앞에 나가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렇게 하다가 일어나기 일수라면 얼마나 슬프실까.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세계가 보이고 육체의 귀로 들리지 않는 그 소리가 들리는 시간들이 처음에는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때를 잊을 수가 없다. 하지만 그것이 두려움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빛이 더욱더 밝게 비춰지는 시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 빛이 움직일 때마다 그들이 얼마나 두려워하는지. 여기까지가 제 멘티의 묵상이고요. 어제 아래는 저의 묵상이 이어집니다. 이 멘티의 묵상을 읽으면서 우리가 갖고 있는 재물에 대하여 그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인정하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시간 당연히 하나님의 것이고 우리가 갖고 있는 육체의 모든 부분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생각을 다시 하게 되었다. 우리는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는가에 따라 영향을 입게 되어 있다. 그러니 폭력이 난무한 영화를 보면 성격의 인내심이 사라지게 되고 폭력적인 생각들을 상상으로 하기 쉬워지는 것이다. 내 멘티의 묵상글을 읽으면서 내가 비행기 안에서 보는 영화의 선택도 좀 더 지혜로워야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
개역개정 사무엘하 삼 장 삼십육 절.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며 왕이 무슨 일을 하든지 무리가 다 기뻐함으로 all the people looked, note and were pleased. Indeed, everything the king did pleased them. 사무엘하 삼 장은 사울왕을 따르던 아브넬 장군이 어떻게 요압의 손에 억울하게 죽게 되었는지 그 배경이 나온다. 요즘 나의 묵상을 읽으시는 분들은 사무엘하 한 장 한 장 전체를 다 읽으면서 나의 묵상의 삶의 적용편을 보면 좋을 것 같다. 내 묵상의 전체 이야기를 다 올리기에는 너무 기니까 말이다. 오늘 한 장 전체에서 선택한 구절은 아주 짧은 구절이다. 삼십육 절 백성들은 그것을 보고 모두 좋게 여겼습니다. 그들은 왕이 하는 일마다 모두 좋게 여겼습니다. 다윗을 찾아온 아브넬이 죽임을 당했는데 사람들은 다윗이 요압 장군을 시켜서 아브넬을 죽인 것처럼 오해할 수 있었으니 다윗은 아브넬의 죽음을 진심으로 애도함으로써 백성들에게 자기의 결백을 증명하게 된다. 나는 여기서 다윗이 한 모든 일마다 백성들이 기뻐했다는 말이 마음에 와 닿는다. 우리가 모든 사람을 다 기쁘게 할 수는 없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들을 속이고 억울한 환경에 두는 일들에서 벗어나는 일들이 있다고 나는 믿는다. 그러려면 우리 스스로가 일단 자책할 것이 없어야 할 것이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모든 사람들에게 기쁘게 여김을 받는 일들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은 하나님 마음에 기쁘실 만한 일들을 하고 우리는 살아야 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주장하시는 분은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눈에 제가 기쁜 사람으로 보여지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귀에 제가 기쁜 사람으로 들, 기쁜 사람으로 들려졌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눈도 나의 귀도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잘 사용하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점심에는 만남 사역이 있고 저녁에는 송정미 사모님 크리스마스 콘서트에 갑니다. 매해 하는 송정미 사모님의 크리스마스 콘서트에 크신 은혜와 위로와 기쁨이 함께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작정서 점수 백 점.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이렇게 하나님이 오늘 또 그대를 불러주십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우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사랑하는 사람을 기쁘게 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충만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마음이 충만하면 충만할수록 그 사람은 그 기쁘게 하고자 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우리는 여길 수 있겠지요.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오늘 그대의 마음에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 그러한 생각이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매일같이 내가 어떻게 하면 내 기뻐하는 자녀들을 잘 돌볼 수 있을까? 그 생각을 매일같이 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그 생각을 조금이라도 본받는다면 나는 오늘 내 하나님 아버지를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당연히 우리들의 마음속에 삶 속에 스며 있어야 되겠지요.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